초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사기죄가 있어요? 3년을 살다 나왔어요?
어쩌자고요? 아니 이상하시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금 물불 가리게 생겼나요? 회사가 부도나게 생겼는데?
대표가 제대로 회사 운영을 못한 거잖아요. 직원 관리를 잘못한 것도 회사 대표 책임 아니에요? 법대로 하세요. 걔 몸으로 살면 되고 걔는 10년이라고 썩게 하세요.
여기 수원서부경찰서 경제선택 수사관이에요. 고소됐다는 사실 뭐 들으신 거 있으세요?
대표님 힘드시죠? 혹시 그놈 어떻게 됐나요? 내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네 눈에는 피눈물이 나는 거야. 알았어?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이 세일카 채널을 오랫동안 봐오셨던 분들은, 적어도 2년 넘게 보셨던 분들은 아마도 기억을 하실 텐데요. 작년 3월쯤, 그러니까 한 1년 8개월 전에 영상이 올라갔었죠. 직원한테 6억이라는 큰 금액을 사기당해서 저희 세일카가 약간 휘청거린 적이 있었습니다. 최근부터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실 테니까 요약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일을 잘하고 있다고 믿고 있던 직원이 사실은 등자 밑에서 세일카 이름으로 6억이란 빚을 만들어서 자기 주머니로 챙기고 있었고, 그놈은 심지어 사기 사건으로 3년형을 산 적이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집 날리고 본인은 구속되고 그거밖에 없어요.
구속 거의 안 될 거예요. 초범이고.
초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사기죄가 있어요? 아, 그전에도? 구속이 됐었어요? 얼마나 구속됐었어요? 3년을 살다 나왔어요? 그러면은 요번에는 좀 세게 나올 것 같아요.
뭐 아는 법무사 실장님한테 여쭤봤는데 그냥 제 집이 무거워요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재범이니까 사기로. 저도 이놈을 잡으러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니고요. 경찰 조사도 받아야 돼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제 본업이 중고차를 사고 파는 일인데도 피해자분들은 도움을 계속 요청하시는데 그걸 또 외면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이래저래 본업에 집중하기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여기 수원서부경찰서 경제선택 수사관이에요. 고소됐다는 사실 뭐 들으신 거 있으세요?
아, 네네.
아까 씨한테 말씀드리니까 4월 15일 정도까지 한번 사건 해결을 해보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말은 해준다고 했었어요, 항상. 근데 여태까지 이행된 게 한 번도 없거든요.
그게 언제부터예요?
지금 뭐 3개월 된 것 같아요.
4월 15일까지 해결 안 되면은 그때 이제 조사 진행할 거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협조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우선 먼저 조사를 하고 그다음에 엄만호 씨를 할 것 같아요.
아, 예, 괜찮습니다.
계약한 게 다 하신 거잖아요.
예, 그럼요. 당연하죠. 심지어 여기에 그놈 어머니와의 통화가 저를 더 당황하고 어이없게 만들었습니다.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혹시 랑 얘기 좀 해보셨나요?
예.
뭐라고 하던가요?
그냥 지가 해결한다고 하던데요.
그 얘기한 지가 지금 2주가 넘었거든요. 저희들도 지금 이것 때문에 회사 문 닫게 생겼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얘 때문에 문 닫는 건 아니잖아요. 요새 경제적으로 다 안 좋잖아요. 뭐 어쩌자고요? 저한테 전화한다고 해결이 되나요? 아니, 이상하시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도로 화내시는 거예요? 제가 뭘 잘못을 했나요?
지금 어제도 그게 예의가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물불 가리게 생겼나요? 회사가 부도나게 생겼는데?
그럼 저는 화 안 나게 생겼나요?
회사 망한 건 누가 책임질 건가요?
누가 책임져요? 대표가 책임져야죠. 대표가 제대로 회사 운영을 못한 거잖아요. 직원 관리를 잘못한 것도 회사 대표 책임 아니에요? 법대로 하세요. 걔 몸으로 살면 되고 당신네는 돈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걔는 10년이라고 썩게 하세요. 그러면.
나중에는 문제를 일으킨 이 사기꾼 놈에게 다시 세일카에서 일을 하게 해주면 일하면서 피해 금액을 조금씩 갚겠다, 이런 황당한 제안까지 받았었죠. 차일부를 매입을 하고 마이너스가 되면은 너가 사무실에 마이너스 부분 되는 변제를 해주는 거잖아.
네.
너 사무실 차 팔고 미수 깔린 거 다 이체했어? 너 항상 다 했다 그래 나한테. 이제 없다고 미수. 너 말만 믿고 없는가 보다 했단 말이야. 그래서 요번에 사고 터지고 내가 다 뽑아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 채무가 얼마야 너 지금 나한테 줘야 될 돈이?
그리고 뭐 2억 9천 얼마.
세일카에서만 미수진 게 3억 한 2천 정도야. 채무 부분에 대해서는 너가 변제한다는 조건 하에 너가 세일카 입사한 거잖아 그거는.
네.
근데 이게 지금 안 이루어지니까 이 사단이 난 거잖아 지금. 이것도 이거지만 이거 수출권, 이게 너가 내 허락을 받고 한 게 아니잖아. 이거 너 자발적으로 너가 수출을 보내고 한 거잖아. 이거 세 건은. 수출권에 대해서 자발적으로 한 거로 인정을 하냐고 너.
네. 셀카로 돈 받으신 거.
없지 나는.
네, 그냥 별개예요. 명백하게 별개인 거를 대표님도 아시고 저도 아는데 굳이 뭐 확인하실, 대표님이 돈을 받으신 건 아니잖아요. 돈을 제가 받아서 제가 다 쓴 거고 어차피 제가 다 변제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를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제가 어차피 짊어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 맞아요. 수출권도 죄송하고 이렇게 된 것도 다 죄송하지만은 상황이 이렇게 된 거를 떠나서 제가 세일카에서 다시 일을 매입 딜러를 하겠습니다. 6개월이고 1년이고 2년이고 또 일을 하면은 어쨌든 당연히 이제 그만큼 벌이가 생기니까 그때 가서 뭐 조금씩 변제를 하고 대표님한테 도움을 좀 구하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중고차로 문제를 만들었으니까 중고차로 끝내보자, 다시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런 생각밖에 없는 거지. 지금. 그냥 이 건에 대해서는 진짜 제가 죄송해요. 환경이 갖춰지면 저는 일을 하면 되는 거고 제가 안 되니까 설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잖아요. 대표님이 저한테 기회를 주시고 만약에 3년이든 5년이든 상관없으니까 차용증 하나 쓰고 재판 덮자 뭐 이렇게 가압류 다 풀어줄 테니까 끝내자 이렇게 하시면 차용증도 풀어주시고 하면 제가 변제를 하든가 처리를 제가 할게요.
시간이 좀 지났는데 아직도 어이가 없습니다. 지가 무슨 짓을 벌여놨는데 다시 여기서 일을 하게 해달라는 건지 참.
저는 더 들어볼 것도 없이 그냥 고소를 하고 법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이후 그 결과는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러 오셨던 많은 고객분들이 저를 만나면 항상 여쭤보십니다. 대표님 힘드시죠? 저도 그 영상 봤습니다. 혹시 그놈 어떻게 됐나요? 잡으셨나요? 피해 복구는 좀 되셨나요? 일단 이놈은 지금 잡아서 구속시킨 상태고요. 돈은 어디다 은닉을 해놓은 건지 도박으로 다 탕진한 건지 깜빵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도 돈 한 푼, 땡전 한 푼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괴롭혀야겠죠. 배짜는 식으로 나오는 사기꾼들 족치는 방법 많습니다. 민사 승소 판결이나 배상 명령만 있으면 깜빵 간 놈 영치금에도 압류를 걸 수 있다고 하고요. 추가로 그놈 앞으로 나오는 작업 장려금까지 같이 싸그리 묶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영치금이 맞냐 적냐에 따라서 깜빵 생활이 천당과 지옥으로 그렇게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이놈은 이놈 아주 미치고 환장하겠죠. 깜빵에서라도 겨울에 춥고 얼마나 배고픈지 너는 거기 안에서 개고생을 좀 해봐야 돼. 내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네 눈에는 피눈물이 나는 거야. 알았어? 하지만 우리 피해자분들 대부분은 그냥 혼자 속으로 끙끙 앓고 계시겠죠. 이 사기 피해라는 게 그 후유증이 정말로 무섭고 고통스럽습니다. 소송 걸어도 이긴다고 해도 대부분 저처럼 이렇게 돈을 못 받으시고요. 사기꾼 놈들 돈 없다고 계속 배짱 치고 나오고 이거 형사사건 이겨도 이렇게 몸으로 때운다는 거예요. 그럼 피해본 금액은요? 또 소송에 들어간 내 피 같은 돈이랑 시간은요? 사실 피해자들은 물론 사기꾼이 처벌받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필요하고 간절한 건 피해를 입은 만큼 금전적으로 피해 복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아니 이 새끼들은 어차피 처벌받을 걸 아니까 솜방망이라는 걸 아니까 그냥 1, 2년 대충 깜빵 갔다가 나오면 되지 이런 마인드입니다. 여기서 더 웃긴 건 깜빵에서 사기 기술 더 배우고 나온다는 겁니다. 참 기가 막히죠. 이러니까 오히려 피해자들은 우라통 터지고 화병이 나는 겁니다. 이게 법치국가라는 대한민국의 현 주소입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위에서는 이걸 아는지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 하는 건지 진짜 우리 대한민국은 사기꾼들이 너무나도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진짜 정말 갑갑합니다. 사실 제가 예전부터 정말 많은 중고차 허위나 사기 피해 등 다양한 방면에서도 도움 요청을 받고 있는데요. 정말 이 일을 겪은 이후로 저도 사기 피해자가 한번 돼보니 우리 피해자분들의 심경과 고통을 한층 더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피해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은 더 성심성의껏 도와드려야겠다는 마음을 또 먹게 됐습니다. 저 1년 반 전에 영상 끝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한동안은 중고차 사고 파는 제 본업에만 집중하느라 정말 정말 마음 굴뚝 같았지만 더 많은 피해자를 만나지 못하고 중고차 관련된 영상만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피해 금액을 전혀 받아내지 못했지만 시간이 약이라고 한동안 이 중고차 본업에 집중하다 보니 당시에 느꼈던 분노도 조금 가라앉고 심적으로 안정을 찾았습니다. 이 일로 계기로 각종 사건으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들, 공론화가 필요한 부정적인 사회 이슈에 휘말리신 분들, 그 모든 피해자 분들을 위해 이제 다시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심 닿는 데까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비단 중고차뿐만 아니라 어떠한 억울한 피해를 당하셨던지 저에게 도움만 요청해 주신다면 조건 없이 무상으로 최대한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주저 마시고 저희 세일카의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간혹 다른 피해자분과 한게 있어서 제가 연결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는 이 범죄자들에게 공론화만큼 가장 매서운 철퇴가 없습니다. 혼자만 끙끙 앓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저 엄만호가 앞에 나서서 함께 싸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